예, 여기 신탄진에 와서 오돈차, 오돈차 이백팔십 마력, 어, 지금 서포트 터보, 예, 지금 서포트 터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제 대형 거로 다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접어서 지금 이렇게 이제 오돈차부터는 이렇게 쭉 큰 거로 다 또 이렇게 제품이 서포트 터보가 이쪽으로 다 이제 throttle body 쪽으로 들어가고, 지금 전 터보 쪽, 저쪽 지금 이렇게 작업 중입니다. 이 흡기를 설계를 이쪽 면을 살린 이유가 제가 뭐냐 하면, 여기 없으면 이 안에 들어가서 이게 놀거든요. 그리고 자빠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이 면이 있어야만 안정적이고 공기량도 일정하고 대형도 그렇고 다 이 면이 있습니다. 더 균형을 안에 들어가서도 균형을 잡고 더 안정적으로 다 공기를 넣어주려고 이렇게 설계를 한 겁니다. 이게 흡기 쪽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서포트 터보가 좀 흡기도 아주 효율이 좋아서 지금 뭐 소개로 다 장착을 하는 겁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 차종이 뭐죠?
차종이 대우 프리마 유로 육 사 점 오 톤.
예, 예, 사 점 오 톤 몇 년 된 거죠?
지금 이 년 좀 넘었네요.
이 년, 이 년 넘었죠? 한 삼십만 킬로 타셨네? 예, 예, 악셀레터 한번 밟아보세요.
삼십만 킬로.
어떤가? 전보다 악셀레터 반응이
확실히 좋아요. 예, 확실히 좋아.
확실히 부드럽죠?
예, 부드러워.
소리도 더 어떤 것 같아요? 엔진 소리가 한번, 한번 밟아보고 한번 들어보시면.
괜찮아요.
악셀레터 반응이 진짜 좋죠?
예, 좋아, 좋아, 좋아.
더 부드러워졌죠, 소리도. 그 전에 한번 쌕쌕 소리가 났었다며요.
이제, 아니, 뭐 망치가 좀 툭툭툭툭 뭘 때리는 소리가 나가지고.
예. 근데 지금은,
운행, 이제 운행을 하면서 이게 언덕을 한번 쳐봐야 돼.
예, 예, 예. 아, 언덕에서, 예, 언덕에서 한번 쳐봐야 된다.
언덕 쳐봐야 돼.
예. 일단은 많이 부드러워졌죠, 악셀레터가요.
예, 예, 많이 부드러웠어요.
완전 뭐 고무줄 밟는 것 같죠? 말랑말랑하니.
예.
악셀레터 한번 반응 한번 보세요. 탁탁 참, 참, 참. 꼭 밟아보세요, 한번. 진짜 부드럽지, 악셀레터요. 예. 한번 시동 한번 껐다 한번 걸어보세요, 어떤가. 껐다가 한번. 시동도 더 빨리 걸려요? 네.
시동은, 예, 시동.
시동은 똑같은 것 같아요. 예. 똑같은데 일단은 악셀레터 반응 속도가 엄청 빨라졌다.
예, 예, 예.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예,
예. 한번 운행해 보시고 또 연비가 또 얼마 나오는지.
예, 예, 예.
예. 일단은 악셀하다 반응은 엄청 좋아졌잖아요. 그쵸? 엔진 소리도 그렇고 소리 자체가. 예. 안전운전 하시고, 예, 한번 연락 한번 주십시오. 한번 운행해 보시고. 예.
야, 이거 얼굴, 얼굴, 얼굴 안 나오는데, 안 나왔어요?
이백팔십 마력. 예. 얼굴 안 나왔어요. 예, 얼굴 안 나왔습니다. 예. 저기 프리마 오 돈, 프리마 오 돈입니다. 유로 육. 어, 신탄진에서 작업했습니다. 화물차가 아주 많은데 아직 뭐 믿어주시지 않으시니까 <laughs> 예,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